네, 우리 이번 시간부터는 명사랑 관사에 대해서 공부를 할 겁니다. 일단 오늘은 교재 오십이 쪽이고 제목 보시면 유닛 일레븐 해서 셀 수 있는 명사 그리고 셀 수 없는 명사 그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음, 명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 명사. 명사가 뭔지 알고 있나요? 음, 아마 잘 알고 있을 텐데 명사라는 것은 사람, 동식물, 사물, 장소, 생각 이런 것들에 붙인 이름, 이름을 말하죠. 그래서 뭐 boy, tree, table, 뭐 school, love, peace 이런 것들 모든 이제 세상의 모든 것들에 붙인 이름, 우리가 부르는 이름을 바로 우리 명사라고 하죠. 음, 그런데 밑에 설명 보시면 사람, 장소, 사물의 고유한 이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떤 이름? 고유한 이름. 고유한 이름. 그래서 이런 명사들은요, 고유한 이름이라고 해서 고유명사라고 합니다. 선생님이 밑에 괄호하고 예시들을 적어놨죠. 그래서 보시면 어, 우리 소년 한 명이 있는데 그 소년의 이름이 김민준이라는 거죠. 근데 그 소년은 이 세상에 하나뿐이지. 근데 김민준이라는 이름은 사실 뭐 동명이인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뭐 김민준이 뭐, 뭐 스무 명일 수도 있는데요 라고 말할 수 있지만 그 사람은 한 명뿐이기 때문에, 민준이 한 명이기 때문에 어, 고유명사라고 봅니다. 그리고 우리 영어학원도 우리 영어학원, 스텔라 영어학원 굉장히 많을 수 있지만 우리 이 장소에 있는 우리 영어학원은 하나뿐이죠. 하나뿐이죠. 그래서 그 영어학원 이름이 스텔라다 라는 것이고 우리나라 코리아도 하나, 뉴욕도 하나, 그리고 Friday, March도 각각 다 하나씩이죠. 그래서 이 세상에 다 하나씩 존재하고 이런 것들의 고유한 이름을 고유명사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고유명사는 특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면 첫 글자는 첫 글자는 무조건 뭘로 써라? 대문자로 써라 라는 특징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선생님이 이렇게 비워놨죠. 요거는 조금 이따가 선생님이랑 같이 적어보도록 합시다. 음, 그래서 일단 고유명사는 여기 선생님이 김민준 스텔라 영어학원은 지금 한글로 적어놨지만 Korea, New York, Friday, March 같은 경우에는 전부 뭘로 적었어요? 대문자로 적었죠. 그래서 무조건 첫 글자는 대문자로 적어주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밑으로 내려와서요. 우리 선생님이 지금 무슨 단어를 적어놨죠? 애플이라는 단어를 적어놨어요. 자, 우리 애플이라는 단어를 보잖아? 그러면 우리 친구 머릿속에는 뭐가 떠올라요? 어떤 이미지나 생각 같은 거 뭐가 떠올라요? 선생님이 그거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까요? 음, 잠시만요. 자, 우리 애플이라고 한다면 우리 이런 빨간 사과, 빨간색 펜 가져오려고. 음, 이런 빨각, 빨간 사과가 머릿속에 떠오르지 않아요? 음, 선생님이 여기다가 편의상 그냥 동양이라고 적어 놓을게요. 빨간 사과가 떠오르죠? 그런데 우리 영어는 어디서 생긴 언어예요? 서양 쪽에서 사용하는 언어이죠. 그래서 우리 서양에서는 애플이라는 단어를 보잖아? 그러면 머릿속에 어떤 생각을 하냐면요. 그래서 몇 개야? 이렇게 생각한다고 합니다. 애플이라는 단어를 보면은 앞에 하나면 an, an이 붙어야 되고 여러 개면 뭐, 뭐 두 개면 two, 열 개면 ten 이런 식으로 개수나 몇 개인지 표시를 해줘야 되는데 애플은 그냥 딱 아무런 관사나 그런 복수형 없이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걔네들은 이게 찝찝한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사과인 건 알겠는데 그래서 몇 개라고 이렇게 생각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서양 쪽에서는 개수, 개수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 명사의 개념 아까 뭐라고 했어요? 이런 세상의 모든 존재하는 것들에 붙인 이름을 명사라고 하는데 여기에 덧붙여서 우리가 유념하고 있어야 되는 부분이 바로 애플을 볼 때처럼 우리 셀 수 있는 명사인지 따진다고 해요. 우리 애플 같은 경우에는 사과 한 개, 두 개 이런 식으로 셀 수 있죠. 그래서 셀 수 있다면 이것이 하나인지 또는 뭐 여러 개인지, 그렇다면 몇 개인지 이런 것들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해요. 그 다음에 우리 셀 수 있는 것이 있다면 뭐도 있겠다? 셀 수 없는 것도 있겠죠. 예를 들면 대표적인 거 뭐가 있어요? 우리 공기. 공기를 한 개, 두 개 이렇게 셀 수 있나요? 없죠. 그래서 이런 또 셀 수 없는 명사인지도 따진다는 거죠. 음. 그래서 우리 영어에서 명사라고 하면 아, 세상, 세상의 모든 존재하는 것들을 붙인 이름이고 그리고 음, 개수를 꼭 표시를 해줘야 되는구나. 하나인지 여러 개인지 셀 수 없는 것인지 이렇게 개수 표시를 꼭 해줘야 되는구나. 이 개념을 확실하게 우리가 잡고 있어야지 뒤에 가서도 다른 문법들도 우리가 수월하게 배울 수가 있으니까 음, 우리 이제부터 영어에서 명사를 본다면 아, 개수 표시를 꼭 해줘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우리 영어 배우고 있으니까 우리 서양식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야지 영어를 잘 배울 수가 있겠죠? 음. 그래서 이 부분을 명심을 하시고 그래서 우리 셀 수 있는 명사부터 그러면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셀 수 있는 명사. 첫 번째로는 이제 하나일 때의 경우입니다. 하나일 때. 하나일 때, 우리 하나일 때는 우리 이런 것들을 단수 명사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여러 개일 때는 우리가 이런 명사들을요, 복수 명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선생님이 이렇게 명사들만 지금 적어놨어요. 그런데 우리 영어식 마인드로 생각해 본다면 개수가 궁금해져야겠죠. 그래서 몇 개야? 그래서 몇 명이야? 궁금해져야 되겠죠. 음. 근데 다 이제 하나씩 있다고 쳐봅시다. 그러면 우리 boy 앞에 뭐 적으면 돼요? 어. 그리고 dog 한 마리가 있습니다. 뭐 적으면 돼요? 어 적으면 돼요. apple 우리 사과가 하나가 있습니다. 뭐 적으면 돼요? 어 적으면 되나요? an 적어야 되죠. egg는요? egg도 an 적어야 됩니다. orange는요? orange도 an 적으셔야 됩니다. 왜 이것은 a 적고 이것은 an을 적었죠? 바로 apple의 A, egg의 E, orange의 O 때문이죠. 그래서 선생님이 밑에 이렇게 적어놨는데 우리 모음으로 시작하는 단어 앞에는 우리 뭐 쓴다? an을 붙인다라는 거. 아시겠죠? 근데 그 모음, 우리 영어에서 모음 딱 다섯 글자 있어요. 아, 에, 이, 오, 우로 발음되는 우리 스펠링은 A, E, I, O, U로 시작하는 단어 앞에는 우리 무조건 하나일 때 an을 붙인다라는 겁니다. 이거 꼭 기억해 주세요. 우리 우리 친구들보다 이제 저학년들인 반에서 이 실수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어, 근데 요거는 아주 기초가 되는 문법이니까 우리 boy, dog 앞에는 a 적는 거. 그런데 우리 모음으로 시작하는 단어 앞에는 an 적는 거 기억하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러 개일 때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우리 소녀라는 단어가 있는데 여러 명 있다고 쳐봐요. 근데 몇 명인지는 모르겠어. 근데 여러 명이야. 그럴 때는 소녀들, 한글로도 소녀들, 고양이들, 책들, 버스들, 박스들, 우리는 뭐뭐들이라고 붙이잖아요. 영어에서는 뭐 붙이면 돼? S 붙이면 되죠. Girls, cats, books. 자, 그 다음에 우리 버스 뒤에 S 붙이면 되나요? 아니죠. 이럴 경우에는 이에스를 붙입니다. 박스도 마찬가지로 boxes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얘네들도 얘네들은 s를 붙이고 얘네들은 이에스를 붙였네. 그런 법칙이 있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또 적어놨는데 뭐로 끝나는 단어 뒤에는 우리 이에스를 붙인다라는 건데요. 내용이지? 어, 뭐냐면 S, O, X, C, H, S, H로 끝나는 단어 뒤에는 우리 이에스를 붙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watch 같은 경우에는 뭐 붙이면 되겠어요? es 붙이면 되겠죠. 음. 이런 식으로 또 dish라는 단어 뒤에는 접시들이라고 하면은 es 붙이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S, O, X, C, H, S, H로 끝나는 단어 뒤에는 우리 es 붙여야 된다는 거. 그리고 우리 이런 것들에 대한 법칙을 다룬 더 많은 표가 있습니다. 우리 책 페이지 오십이 쪽 표가 있어요. 그 표를 좀 참고해 주도록 하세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 구체적으로 어, 소녀가 두 명 있다고 말을 해볼까요? 두 명의 소녀들이라고 하고 싶으면 앞에 수를 적어주면 됩니다. Two girls. 그리고 우리 고양이가 네 마리 있다고 적으면 four cats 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책이 있긴 있어요. 책이 있긴 있는데 엄청 많이 쌓여 있어서 몇 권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엄청 많이 있어. 그럴 때는 우리 many라는 수량 형용사를 써주면 되죠. 그래서 many books 라고 할 수 있고 우리 뭐 버스가 세 대가 있다고 하면 우리 three buses 라고 말해줄 수 있고 우리 몇몇의 박스들이라고 할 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Some 써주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숫자를 적어줄 수도 있고 뭐 many나 some과 같이 뭐 많고 조금 있고 이런 형태로도 우리가 복수 명사를 꾸며줄 수 있다라는 것도 기억을 해줍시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선생님이 또 이렇게 선을 그어놓고 단어들을 적어놨는데요. 어, 이 단어들은 뭐냐면 man 하면 남자죠. 근데 우리가 남자들이라고 복수형으로 말을 해주고 싶을 거예요. 그러면은 형태가 바뀝니다. 어떻게 바뀌느냐?
Men 하고 우리 A가 E로 바뀝니다. 발음은 똑같아요. Men. 자, 여자도 여자들이라고 하면 바뀝니다. 어떻게? 이것도 A가 E로 바뀌었죠. 근데 얘는 발음도 달라져요. 이거는 woman이잖아요. 복수형일 때는 우리 women으로 바뀝니다. 다시 따라해 볼까요? Women. 그래서 우리 여자들이라고 할 때는 발음, 발음을 좀 주의해 주세요. 그 다음에 우리 물고기, 물고기 왜 물고기 뭐 떼로 있을 때, 그럴 때 우리 똑같이 fish라고 해줍니다. 양도 똑같습니다. 우리 sheep 하면 양이죠. 양도 똑같이 복수형이 sheep이 됩니다. 그리고 책에도 보면 하나 더 있어요. deer 뭐예요? 사슴이라는 동물이죠. 사슴도 사슴이 여러 마리 있어도 deer 똑같이 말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단어들은 단수명사와 복수명사가 형태가 같은 것들입니다. 그리고 우리 child, child 무슨 뜻이에요? 아이, 아이 한 명 있다라는 뜻이죠. 근데 아이들이라고 해주고 싶으면 우리가 뭐라고 하죠? Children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형태가 아예 확 바뀌어버리네요. 그 다음에 우리 mouse 하면 무슨 동물이죠? 쥐. 쥐도 복수형으로는 확 바뀌어요. mice 이렇게. 음, 그래서 여기 있는 단어들은 불규칙 변화고요. 여기 있는 단어들은 규칙 변화라고 해서 웬만한 단어들은 다 s나 이에스를 붙여줍니다. 그런데 몇몇의 불규칙 변화하는 동사들을 우리 몇 가지 안 되니까 좀 외워주시면 아무래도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선생님이 말해준 이 부분, 이 부분은 작문할 때, 우리 작문할 때 굉장히 중요합니다. 틀리시면 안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들도 잘 어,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셀 수 없는 명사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할게요. 셀 수 없는 명사, 우리 보니까 지금 단어들이 굉장히 많죠. 선생님이 원래는 요거 문법 수업할 때 선생님이 이렇게 써가지고 수업 같이 했었잖아요. 그런데 우리 명사 파트에서 단어들을 굉장히 많이 적어야 돼서 선생님이 이렇게 프린트를 해온 겁니다. 그런데 우리 친구들은 이런 거 뭐 단어 한두 개만 적지 말고 컨셉 노트에 이렇게 다 적어보면서 우리 같이 외워보도록 합시다. 알겠죠? 음.
자, 일단은 선생님이 셀 수 없는 명사를 이렇게 A, B, C, D 해서 분류를 해놔 봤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우리 추상적인 개념의 명사들입니다. 보시면 information 정보, experience 경험, news, advice 충고, proof 증거, intelligence 지능, love 사랑, peace 평화, music 음악, health 건강 이런 것들. 뭐 music 같은 경우에도 music 한 개, 두 개, 건강 하나, 둘 이렇게 셀 수가 없죠. 그래서 이런 구체적인 어떤 형상이 머릿속에 떠오르지 않은 추상적인 명사들, 이런 것들을 셀 수 없는 명사다라고 봅니다. 우리 대신에 music, music은 참고로 music은 셀 수 없지만 우리 song 있죠. song 뜻은 뭐야? 노래. 노래는 셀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노래는 앞에 a song을 붙일 수가 있어요. 노래는 노래 한 곡, 두 곡 셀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음, 그것도 참고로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보시면 우리 B에 모양이 변하는 것이라고 적혀 있네요. 그래서 단어들을 살펴보면 water, coffee, juice, air, milk, rain 이런 단어들 다 보니까 뭐예요? water, coffee, juice 이런 거 보니까 다 액체다. 그렇죠? 액체. 그리고 air 같은 경우에는 공기, 그래서 기체. 그래서 우리 액체와 기체 같은 것들은 셀 수 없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뭐, 물 한 잔이 있는 거야. 그러면 물 한 잔, 두 잔 셀 수 있지 않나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근데 자, 우리 물을 바닥에 엎는 순간 우리 물이 다 그냥 바닥에 이렇게 흘러내려 버리죠. 그러면 이 물을 어떻게 주워 담을 수도 없는데 어떻게 셀 거야? 그렇죠? 그래서 이런 액체와 기체들은 모양이 변하는 명사들은 셀 수 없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줍니다. 그 다음 줄에 보시면 cheese, bread, meat, ice, cake, pizza, paper, stone, candy 뭐 이런 단어들이 있는데요. 보시면 뭐 머릿속에 지금 치즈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이렇게 덩어리로 생각이 드시나요? 음, 피자도 막 그 피자 이렇게 뭐 한 판 또는 한 조각 이런 식으로 머릿속에 떠올리시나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셀 수 있는 것들이 아닌가요? 라고 생각한다면 아닙니다. 왜냐면요, 치즈도 모양이 천차만별이죠. 슬라이스 치즈가 있을 수도 있고 이런 치즈 이렇게 조각으로 생긴 치즈가 있을 수도 있고 빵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반죽에서 어떻게 떼내느냐에 따라서 모양이 바뀌죠. 고기도 얼음은 우리 어떻게 돼요? 액체가 고체로 변한 거죠. 케이크, 피자, paper, stone, candy 다 모양이 계속 변합니다. 모양이 너무 다양해요. 그래서 이런 모양이 너무 많이 변하는 것들도 우리가 셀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a cheese, a bread라고 표현해 주시면 안 됩니다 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우리 C 내려가시면 너무 작아서 세기 힘든 것들이 있어요. 단어를 보면 rice, snow, sand, sugar, salt. 뭐예요? 밥 한 톨 너무 작잖아. snow, 눈 결정 너무 작죠. sand도 마찬가지. sugar, salt 너무 작죠. 이거 언제 다 한, 하나하나 한 알 한 알 세아리고 있겠어요. 그래서 너무 작아서 세기 힘든 것들도 우리 셀 수 없는 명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마지막으로 집합명사라고 나와 있는데 집합명사들이 어떤 것인가 보시면 바로 이런 명사들을 말해요. 첫 번째로 fruit, 과일, 과일 나와 있는데 우리 과일 한 개, 두 개 셀 수 없어요. 대신에 옆에 보시면 apples, oranges, bananas 이런 사과, 오렌지, 바나나는 하나, 하나, 둘, 셋 이렇게 셀 수가 있죠. 그래서 선생님이 셀 수 있다라는 의미로 이렇게 복수형으로 다 적어놨거든요. 뒤에 있는 것들은. 그리고 선생님이 수학에서의 그 집합기호인 이 집합기호를 이렇게 써놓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 fruit 밑에 이런 단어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하나로 묶어서 과일이라고 하는 이 단어 자체는 집합명사가 되고 집합명사는 셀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가구도 마찬가지예요. 가구도 우리 table, desk, chairs 뭐 이런 것들은 셀 수가 있지만 furniture, 가구 자체는 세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money, 돈도 우리가 돈, 돈을 세는 것이 아니라 사실 지폐를 세고 동전을 세는 거죠. 그래서 dollars, cents, pounds 이런 것들은 복수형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money는 monies도 할 수 없고 a money도 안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 clothing 나와 있죠. clothing도 의류라는 뜻인데 우리 pants, shirts, jackets 이런 것들은 셀 수가 있지만 우리 의류라는 이 집합명사 자체는 어떻다? 셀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앞장으로 다시 돌아오시면요. 우리 고유명사 특징 첫 번째는 했잖아요. 첫 글자는 무조건 대문자로 쓰기. 그리고 두 번째 특징 뭐, 뭐냐면요. 우리 고유명사 선생님이 이런 것들 다 몇 개라고 했어요. 무조건 하나라고 했어요. 맞죠? 한 개인 거니까 셀 의미가 없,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셀 수 없다라는 겁니다. 셀 수 없다라는 말은 a나 an을 쓸 수도 없고요. 복수형을 굳이 써줄 필요도 없다. 이 말이죠. 음, 그래서 고유명사는 우리 셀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Korea 앞에 a Korea 안 쓰잖아요. 그렇죠? 왜? 어차피 하나니까. 이해가 가시죠? 음, 그래서 고유명사 요것도 이렇게 선생님처럼 같이 적어서 정리를 해두도록 하시고, 자, 그러면 뒤로 다시 돌아와서 그렇다면 이런 셀 수 없는 명사들을 셀 수 있는 방법이 아예 없나요? 라고 한다면 있습니다. 자, 셀 수 없는 명사를 세는 방법이 있다고 하죠. 뭐랑 함께 쓰면 있느냐? 바로 단위명사, 단위명사와 함께 쓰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공식이 있어요. 수량을 적고 단위명사 적고 of 그리고 셀 수 없는 명사 이런 순서로 적어주면 우리 셀 수 없는 명사도 셀 수 있게 됩니다. 밑에 보시면 우리 cake나 paper이라는 단어 앞에 우리 a piece of라고 해서 한 조각의 케이크, 뭐 종이 한 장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됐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 coffee라는 명사 앞에도 two cup of 이 붙어서 우리 수량 두 잔이니까 two 하고 그 다음에 cup 단위 명사를 적어줬고 그 다음에 of 써줬죠. 자, 그 다음에 보시면 water이라는 명사 앞에 a glass of 이라고 써서 물 한 잔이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엔요, cheese나 pizza라는 명사 앞에서 three slices of을 썼어요. 그래서 우리 three는 수량을 나타내고 우리 slice는 그 치즈 한 슬라이스, 피자 한 슬라이스 뭔 말인지 알겠죠? 단위 명사. 그리고 of 쓰고 치즈나 피자 써주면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juice 앞에도 a bottle of, bread도 a loaf of 해서 빵 한 덩어리가 되겠고요. 우리 식당 가면 밥 한 공기 주세요 라는 말 참 많이 하죠. 그래서 rice 앞에도 a bowl of을 쓰면 이게 밥 한 공기라는 말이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밥은 rice 자체는 셀 수가 없지만 밥을 이렇게 공기에 담게 되면 우리가 이렇게 한 공기로는 셀 수가 있으니까요. 그렇죠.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셀 수 없는 명사 세는 방법까지 한번 봤고, 우리 요 공식을 잘 기억해뒀다가 작문할 때도 또 회화할 때도 쓰고 물론 시험 칠 때도 잘 어, 쓸 수 있도록 외웁시다. 아시겠죠? 그래서 선생님이랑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선생님이 수업한 내용 컨셉 노트에 하나도 빠짐없이 잘 적어주면 좋겠고, 아까 말했던 대로 셀 수 있는 명사의 그 복수형 만드는 법은 좀 책 오십이 쪽 표를 조금 더 참고하시면 더 많은 단어들이 있으니까 그거 하나 참고해주세요. 아시겠죠? 음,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명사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